안녕하세요. 모험골프 김경진 프로입니다. 오늘은 백스윙을 들어 올릴 때 어, 왼팔 자꾸 구부러져요! 이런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백스윙을 할 때 코킹이라는 동작을 하잖아요. 그럴 때 백스윙의 코킹의 시점이 너무 top 정점에서 이루어지다 보면 접힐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우리가 아, 백스윙의 top이 올라갈 때 템포가 너무 빠른 거예요. 백스윙을 이런 식으로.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제어가 안 되죠. 그래서 템포가 너무 급하지 않게끔 하나, 둘 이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하나, 둘 이렇게 말고. 그래서 뭔가 어, 너무 막 누가 쫓아오듯 이렇게 스윙하지 마시고요. 시간을 좀 활용하세요. 하나, 둘, 쭉. 하나, 둘, 쭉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백스윙이 좀 더 단단해지실 수 있어요. 근데 공을 칠 때 백스윙이 너무 흐느적 흐느적 거린다라고 하면 top에서 우리 헤드도 분명히 놀 수 있거든요. 아니면 흔들림이 분명히 있을 수 있고. 그래서 왼팔을 무언가 오른쪽 면에 무언가 있다라고 가정하면 그쪽으로 왼팔을 쭉 뻗어낸다라는 느낌 정도. 그리고 여기서 무언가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반대로도 좀 스윙을 했었어요. 반대. 그러니까 스윙을 할 때 우리가 왼손이 몸에 더 가깝게 위에 있고 밑에 오른손이 잡혀지잖아요. 반대로. 근데 좀 넓게. 이렇게. 이렇게 잡으시고 쭉. 근데 사실 굽히려고 하면 또 굽혀지긴 한데 느낌을 느껴보세요. 그냥 그립 잡을 때랑 조금 다를 거예요. 이런 연습 방법으로도 어, 백스윙을 좀 더 단단하게 올릴 수 있을 거고, 근데 제일 첫 번째, 템포가 너무 급하지 않아야 돼요. 그래서 연습 방법으로는 우리가 백스윙 top을 올라갔을 때 양, 멈췄다가 내려올 거예요. 그래서 빈 스윙을 하시더라도 top, 여기서 다시 top. 저도 모르게 치려 했네요. <laughs> 그래서 어, 백스윙 top에서 멈췄다 치는 거예요. 구분 동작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. 이걸 공에 적용을 한다면 백스윙 너무 급하지 않게 반동이 없이 치셔야 돼요. 올라갔다가 이런 반동이 없으셔야 된다라는 거고, 다 멈추고 그래서 이렇게 top에서 멈췄다가 구분 동작처럼 한 번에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. 지금 이런 연습 방법일 때 백스윙이 너무 급하지 않으셔야 하고 공을 아작치라고 덤비려고 하지도 마세요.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비거리 많이 보내려고 연습하는 게 아니니까. 백스윙 top에서 왼 팔꿈치가 많이 구부러져서 코킹이 뭐 과하다거나 아니면 너무 빠르게 올리셔서 그런 거니까 템포를 조금 여유 있게 가지시면서 연습을 좀 해보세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, 왼 팔꿈치가 구부러지는 것 때문에 어, 두 가지를 한 거예요. 크게 두 가지. 그래서 그립을 왼손을 좀 더 내려잡고 뭐 스윙을 한다 라는 거 하나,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멈췄다가 구분 동작처럼 어, 템포를 말 그대로 한번 죽였다가 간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급한 분들은 특히나 두 번째 연습 방법이 좀 더 맞지 않을까 싶네요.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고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어, 다 시청하신 후에 댓글 아니면 인스타에 디엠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